직곡의 옛성현 말씀. 오늘은 부처님의 제자에 대한 교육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의 주리반특가 교육. 부처님께서 사위국에 계실 때 주리반특가라는 제자가 있었다. 그는 우둔하여 500의 아라한들이 날마다 가르쳐 주었으나 3년 동안 글귀 하나를 외우지 못했다. 부처님은 이를 불쌍히 여겨 수구섭의 신막범, 입을 지키고 뜻을 거두어 몸으로 범하지 말라는 게송을 내리시면서 그것을 외우고 그 뜻대로 행하라고 하셨다. 그러나 주리반특가는 이것마저 외우지 못했다. 부처님은 다시 청정한 자성을 깨닫자면 무명과 업장을 닦아야 한다며 맑을청 쓸소, 청소 이 두자를 외우면서 청소를 하도록 일을 시키셨다. 주리반특가는 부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청소, 청소를 외우며 부지런히 법당을 쓸고 닦았다. 그토록 머리가 아둔한 주리반특가이었지만 자신의 업보를 쓸어내고 마음의 때를 깨끗이 닦아야 출가자의 목적인 성불을 할 수 있다는 일념으로 열심히 수행한 끝에 더디어도 대도를 성취하게 되었다. 그 후 부처님은 주리반특가로 하여금 바시익 왕을 만나게 하였다. 바사익 왕이 주리반특가의 달라진 모습을 대하고 놀란 나머지 부처님께 까닭을 묻자 많이 아는 것만이 최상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시자 바사익 왕이 부처님의 교육방편에 감탄하였다는 말씀이 경전에 나온다. 한 사람의 인간을 성공시키기 위한 실효성 있는 교육을 하려면 무엇보다 그 사람의 타고난 소질과 능력을 발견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고 그에 맞는 전문성을 길러주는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야 그 직업을 평생토록 가질 수 있고 능률의 극대화는 물론 성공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중생을 제도하실 때 먼저 그 사람의 근기와 능력을 살피고 나신 후 설법을 하셨다. 마치 의사가 환자에게 약을 처방해 주듯 상대에게 맞고 행할 수 있는 대기 설법을 하셨다. 천하에 아둔하고 기억력이 없는 주리반특가로 하여금 그의 근기를 먼저 살피시고 깨달음에까지 이르게 하신 부처님의 교화 방편을 오늘의 교육의 거울로 삼았으면 한다. 이상 부처님의 주리반특가 교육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여러분의 일상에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